안녕하세요. Doctalk-네이버 지식iN 상담한의사 고지은입니다. 다낭성에 대해서 질문을 올려주셨는데, 어, 오 년 전부터 생리불순이 두 달에 한 번씩 정도 긴 주기로 이제 하고 계셨다가 최근에 일 년 정도는 생리를 아예 안 하고 있는 상태시네요. 그동안은 이제 산부인과에서 처방하는 피임약 종류 호르몬 제제를 먹으면서 생리를 했었던 것 같은데, 어, 그런 부분들을 복용하지 않고도 생리를 할 수 있을지, 어떤 치료 방법이 있는지에 대해서 궁금해 하셨어요. 한의학적인 치료 방법에 대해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다낭성 난소증후군 같은 경우에는 검사상 고안드로겐 혈증을 동반하면서 생리불순 증상이 있는 질환을 얘기를 합니다. 다낭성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물론 겉으로 보기에는 생리불순이라고 하는 부분이 증상적으로 보이기 때문에 어, 나는 왜 생리를 규칙적으로 잘 안하지? 정상 주기가 아니지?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이제 중요하게 생각하게 될 수도 있는데, 그 이제 <clears throat> 뒷면에 가장 중요한 부분이 뭐냐면 난소에서 난포가 정상적으로 성장을 하고 배란을 시킬 수 있는 이 기능을 제대로 하지 못하는 질환입니다. 그래서 난소에서 난포가 제대로 자랄 수 있게끔 하는 난포 성장 기능을 회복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난포 성장 기능을 할 수 있도록 어, 난소 내부를 해독을 하고 난소 주변 부위에 혈류가 제대로 공급될 수 있도록 하는 한약 복용과 침치료, 약침치료 등의 한약, 한의학적 치료 방법들이 있는데, 다낭성의 특징이 배란장애를 동반한 생리불순이다 보니까 난소에 대해서는 난소가 제대로 잘 난포를 성장하고 배란할 수 있는 기능을 회복을 하고, 또 하나는 생리를 안 하는 부분에 대해서는 자궁 내막이 정상적으로 증식을 하고 양질의 자궁 내막을 항상 쌓아갈 수 있는 그 기능을 제대로 하지 못합니다. 그래서 자궁 내막이 양질의 자궁 내막을 만들어낼 수 있도록, 혈류가 잘 공급될 수 있도록 하는 자궁 심부치료와 침치료, 약침치료, 한약 복용 등의 한약적 이제 치료 방법들이 있습니다. 어, 다낭성 환자분들은 한의학적 변증을 크게 두 가지로 하게 되는데요. 담음형과 신허형이 있습니다. 담음형 같은 경우에는 담음이라고 하는 거는 우리 몸에 쌓여있는 진액성 노폐물을 얘기를 해요. 그리고 그런 담음이 원인이 되는 다낭성인데 체지방도 많이 나가게 되고, 뭐 생리불순 증상이 있으면서 또 여드름도 많이 생기고, 이렇게 음, 체중과 체지방이 좀 과다한 상태의 다낭성의 경우를 담음형으로 보고 치료를 하게 되고, 신허형 같은 경우에는 체중이 실제로 많이 나가지도 않고 비만한 체형이 아니면서 그러니까 마른 다낭성을 얘기를 하게 돼요. 그래서 그렇게 정상적인 체중 혹은 살짝 마른 듯한 체형인데 다낭성이 있는 경우에 신허형으로 보고, 신허라고 하는 부분은 뭐냐면 생식 기능을 담당하는 우리 몸의 하초의 기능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는 것을 얘기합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어, 북돋워 줄 수 있도록, 다시 생식 기능에 대해서 강화할 수 있도록 하는 이제 한의학적 치료 방법을 사용을 하게 되는데, 이렇게 크게 두 가지로 분류해서 한의학적 치료 방법들이 있습니다.